안녕하세요. 상희꽃사랑꾼입니다. 저희 집에 코레우스가 이렇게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들은 뿌리 식물인데요. 알뿌리 식물이에요. 제가 몇 년 전에 구입해서 키우던 아이인데요. 꽃을 이렇게 내주기가 참 힘드네요. 빛을 많이 보는데도 꽃을 얄밉게 안 피워주고 있습니다. 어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잎사귀는 이렇게 벨벳 느낌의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렇게 잎사귀 뒷면은 이렇게 발그스름한 자색이 돕니다. 여기 위에도 이렇게 꽃망울이 몽글몽글 맺히고 있습니다. 꽃이 피기 시작하면 계속 꽃을 피워줄 듯 합니다. 꽃 자구는 많이 달았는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까칠하게 꽃을 피워주지 않고 있습니다. 영양이 부족해서 그런가요? 영양제를 한번 줘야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코레우스, 깨순이 코레우스랍니다.